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개발 공부를 할 때 되게 위험한 것 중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된 무기력에 빠진 학생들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일반적으로. 근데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학습된 무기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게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하자면, 학습된 무기력은 그러니까 내가 지속적으로 계속 도전을 하는데 잘 안 돼. 근데 이게 한두 번 안 되는 게 아니고 막 여러 번 안 되기 시작하면 다시 재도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무기력해지는 거야, 그 앞에서. 그래서 개발도 마찬가지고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고 내가 공부를 같은 분야에, 그러니까 재수를 이렇게 수능 관련해서 재수를 막 10번씩 하고 막 이런 학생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도 오래 해도 안 되는 경우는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 옛날에 제가 서울대 고시촌에 살았었거든요. 옛날에 고시 이런 거 있을 때, 그 변호사 될 때 이제 그 로스쿨이 아니고 고시 봐서 들어갈 때, 그때 고시촌에 있었는데 거기에 고시 낭인들이 그렇게 많았어. <laughs> 거기 근데 물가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가가 싸고 진짜 맛있는 거 은근히 많아. 그 학생들이 막 좋아할 만한 거. 거기 약간 감자튀김 되게 맛있는 거 있었는데. 근데 아무튼 그게 이제 서울대 학생들 다 알더라고. 왜냐면 내가 병특하다가 서울대 애들 많이 만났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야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막 이러면서 우리 언제 한번 갈까 막 이러고 막 그랬었거든요, 동료들이랑. 근데 어쨌든 그 이런 학습된 무기력이 그 안에서도 고시를 자꾸 떨어지니까 그런 게 빠져서 고시 낭인이 되는 경우 진짜 많거든. 근데 제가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코딩 낭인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슷한 케이스가 있거든. 국비 지원도 막 세네 번씩 다니고 온라인 강의도 막 수십 번씩 들어보고 뭐 이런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그런 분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은 게 일반적인데, 근데 재밌는 건 이 친구 같은 사례는 응용 1단계에 지금 올라올 정도로 기초를 다 수료했어. 그리고 올라왔는데, 그리고 2년 반 동안 잠수를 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만둔 것도 아니고 저 나중에 올게요가 됐나봐. 나 이게 앞에 스토리는 잘 몰라. 그래서 2년 반 만에 왔어. 그리고 이제 한 달 반 동안 개발을 하는데 옛날에 잘했던 거, 공부 제대로 했던 것도 기억을 하나도 못해서 떠듬떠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응용 1단계 제가 이번에 이제 다시 이제 제가 모든 학생을 이제 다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상태가 보니까 얘가 지금 이거를 개발을 하는 게 맞는 게 아니네. 그래서 오히려 그 기본부터 다시 잡아주고 있거든요. 물론은 원래는 기초를 다시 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할 정도의 느낌은 있는데, 일단은 지금 이 상황에서 한번 고쳐보려고 하는 거죠. 2년 반 동안 뭐 했냐 그랬더니 놀았대. 재밌었대. 그러면 그럼 뭐 어떻게 해. 내가 학생이 재밌었다는데. 근데 어쨌든 이 친구 아직 나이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너무 좋은 시점인데 본인이 봐도 답이 없다라고 생각했나 봐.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건 이 학습된 무기력이 가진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요즘 숏폼들을 많이 보면 팝콘 브레인 현상, 막 뇌가 팡팡 터지는 이런 도파민 자극에 민감해지면서 점점 바보가 되는 현상이거든요. 이건 옥스퍼드에서는 뇌 썩음 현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뇌가 썩어간다는 거지. 쇼츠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니까. 요새 인스타그램 자동으로 쇼츠 막 올라가는 뭐 이런 거 새로 나왔더라, 기능.
아, 이제 더 팝콘 브레인 많이 생기겠다. <laughs> 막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거든. 저도 재밌어. 근데 이거 보다 보면 한두 시간 금방 가니까 진짜 안 보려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숏폼은 진짜 위험해요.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근데 이 친구가 내가 그전 상태를 모르니까, 내가 그전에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 아니니까 모르니까 이렇게 봤는데 약간 언어도 조금 뭔가 되게 어눌해진 느낌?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언어적 표현이 너무 이렇게 되게 잘 안 되는 거야. 아, 이 친구 2년 동안 놀면서 되게 이렇게 많이 퇴화된 학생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제시를 한 게 뭐냐면, 일단은 좀 아날로그틱하게 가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뭐 하루에 뭐 10시간이든, 아, 10시간이 아니고 10분이든 20분이든 좀 뇌를 활성화하는 러닝 같은 걸 하면 뇌에 도움이 좀 많이 되고, 그리고 이 친구가 보니까 되게 무기력한 느낌이 강하더라고. 한 달 반 동안 짠 거 치고 너무 적어. 그 원래는 기초로 다시 돌아가서 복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그 서버 관련 수업이 열린 게 없어가지고 좀 한 3, 4개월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 그 시점까지 가려면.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거를 그냥 그래서 개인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코칭을 하면서 다음 주에는 이거 해오고 저거 해오고 이거 관련해서 나랑 토론하자라는 거죠. 근데 이 친구한테는 좀 토론을 많이 거는 이유가 이 친구는 표현력이 많이 부족해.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개발하겠다고 최소한의 알고리즘을 설명한다든지 구조를 설명하는 게 되게 명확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약점이 많은 상태인 거예요. 이 상태로 가면은 회사 가서 일을 했을 때 문제가 되게 많은 거야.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제 만나면서 계속 토론을 하고 저는 계속 물어보고 그 친구가 왜 그런 의사결정을 했는지 물어보고 하겠죠. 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그 물어보고 뭘 하고 이걸 떠나서 대답을 잘 못합니다. 그리고 별 생각 없이 그냥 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말하는 스타일 자체가 큰 틀만 딱 기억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뭐 우리 집에 가는 길을 뭐 얘기한다, 뭐 이렇게 이렇게 꼬불꼬불 꼬불꼬불해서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얘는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만 기억해서 이렇게 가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되게 필요한 디테일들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이것도 어느 정도 선에서 축약을 해야 되는데 너무 축약을 하더라고. 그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만든 건데 2년 반 동안 갔다 오니까 코딩을 하던 사람이, 아니 솔직히 헬스도 2년 반 안 하면 근육 다 빠지잖아. 그런 느낌으로 그냥 좀 상태가 좀 안 좋게 왔더라고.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든 지금 이거를 어거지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친구는 사고력부터 길러야 되겠다 해서 사고력 훈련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약간 그런 거예요. 이게 개인 코칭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건데, 이게 그 친구의 상태에 따라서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냥 막 어거지로 옆에서 하니까 너도 할 수 있다, 이건 되게 무식한 생각이고, 제가 군대를 높게 평가하는 부분은 우리가 고통이 있어야 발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한계까지 도전한다는 측면에 군대나 운동선수들을 존경을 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되게 비효율적이고 별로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너무 획일화되어 있다는 거지. 그냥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무식하게 접근하는 경우가 되게 있어. 근데 나는 특히나 군대가 이게 되게 심한데, 그럼 무식하게 접근을 하니까 그 사상자도 나오고 부상도 발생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군대가 막 하나하나 다 맞춰줄 수 있는 시스템도 아니잖아. 좀 그래서 사실 뭐 어느 정도 곤란한 건 있는데, 그래도 너무 무식하게는 안 갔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케바케가 있고 사바사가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아치가 되게 높은 발이거든요. 그러니까 평발은 많이 아신데 요족이라는 건 잘 모르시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평발은 밑에가 딱 붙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고, 요족은 요렇게 발등이 올라서 문제인 거거든. 한번 보여드릴까? 요런 거래요. 요족은 이렇게 여기 가운데 아치가 졸라 높아. 제가 이래가지고 오래 못 걸어요. 발 아파가지고. 그래서 요족 깔창 막 끼고 다니거든요. 정상은 이게 제일 좋은 거. 정상 상태가. 요족은 이게 높아가지고 앞뒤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평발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없으니까 요것도 되게 위험하죠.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요족인데 문제는 군대에서 평발이든 요족이든 사실 뭐 특별히 뭐 그렇게 해주는 게 없잖아. 그래서 내가 알아서 다 해야 되지. 그런 느낌들, 어떤 이런 디테일들, 이런 것들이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아무튼 이 친구한테 러닝을 하던지 비타민 D를 먹던지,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경우는 집중력이 숏폼 때문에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솔루션을 제공을 한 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30분 뒤가 제일 똑똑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잡생각이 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숏폼을 오래 보고 나면 잡생각이 너무 많이 들거든. 이미 마탱이가 가요. 그래서 그런 거 하기 전에 그냥 아침에 30분 안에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제 코딩을 30분이나 1시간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렇게 아침부터 그 하루의 초두 효과를 이용하는 거지. 그래서 아침에 시작 부분에 그거를 껴 넣으면 그러니까 내가 뭘 만들어야 되는지 집중을 해야 될 때 집중을 못해서 생기는 부분에 있어서 더 집중을 하기가 좋아진 경우가 많아요. 내가 다 해보고 시키는 거야. 나도 한동안 이런 여러 가지 테스트를 다양하게 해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하는 건데, 아침에 바로 잡생각 들기 전에 그 내가 코딩해야 되는 걸 집중하는 게 공부 효과 제일 좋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하브루타 수업을, 하브루투라고 써있네. 하브루타 수업을 이 친구 이제 1대1 코칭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잘 말을 못 하더라고. 근데 이런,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다 그랬어요. 지금 뭐 졸업생들 다들 여러분들이 뭐 되게 팀노바 졸업할 때 모습 보면 애들 말도 잘하고 <clears throat> 취업도 너무 고연봉을 하고 이러니까 <clears throat> 저 사람들은 원래 멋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전혀 아니고요. 이런 과정들이 엄청나게 거치면서 점점 이제 가는 겁니다. 그렇게 <coughs> 쉽지 않아요, 세상. 그러니까 어느 한 곳에 우연히 하나가 발생을 했어. 우연히 한 명이 잘 들어갔어. 우연히 한 명이 고연봉이 됐어. 이런 거면 말도 안 했는데 100% 확률로 그렇다는 건 그냥 그 <laughs> 시스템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냥 내 실력이 좋은 거야. 뭐 우리나라는 좀 겸손 강요가 많아서 겸손을 또 겸손하지 않았다고 또 되게 또 발작 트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전문가가 당연히 이거는 겸손의 영역이 아니야. 내가 뭐 막 애들 1억 2억에 보냈으면 아 이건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운의 영역은 아니에요. 연봉 5천 이상의 수준은 운의 영역은 아니고 노력의 영역이지. 노력하면 안 된다고 막 생각하고 이런 사람 여전히 많아. 내가 막 아니, 뭐, 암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도 쿠팡은 중국 개발자 뽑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세계적인 논문이 너무 많이 나와. 중국에서 CALM 최근에 진짜 막 핫했던 논문, 핫한 논문이고 앞으로 되게 잘 될 논문 CALM 같은 경우도 기존의 패러다임을 더 발전시킨 거라서 실리콘밸리에서 받아들일 확률이 높거든요. 위챗에서 만든 그 알고리즘을. 그러니까 위챗에서 만든 그 패러다임 자체를 AI 패러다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 그럼 그 사람도 중국인이잖아. 그러면은 그런 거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 중국인 아닐까? 그걸 쓴 사람들이 좋잖아. 그런 사람들 2억 3억 준다고 해서 절대 손해 아니거든. 근데 시스템이 문제라니까. 근데 이거를 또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 나도 싫어, 중국인. 싫은데 그 이기적이고 되게 문제가 많아. 근데 이거를 감정적으로 보면 안 된다고. 그러면은 뭐 신토불이 한국 개발자에? 그럼 북한이 그러면은 북한이 북한 제품만 쓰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야. 북한의 동동구리무 이런 거 제품 완전 최악이거든. 음식도 막 되게 안 좋은 것도 되게 많고. 근데 그렇게 어떻게 살아? 수입품 없이 어떻게 사냐고. 근데 그거를 감정적으로 무조건 중국인은 배제하고, 물론 진짜 그 사상이나 좀 이상한 게 있어, 그 나라에. 그런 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것보다 시스템을 개선해야죠. 기업에게 너네 이거 관리 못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진짜 엄청난 과징금을 물릴 거야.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해야 이런 사태들이 예방이 되는 거지. 크리티컬하게 만들어야지. 미국 같은 경우도 미국에는 뭐 중국 개발자 없는 줄 아세요? 미국에 졸라 많아요. 여러분들이 막 그 되게 잘 알고 있는 샤오미 이런 사람도 미국 출신이야. 미국에서 실리콘밸리 문화나 그런 걸 배우고 와가지고 레이진 이런 사람들이 창업한 거고요. 위챗도 마찬가지고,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뭐 국내에서 시작하긴 했지만 알리바바가 미국에서 영감을 많이 받아요. 미국에서 차이나 페이지라는 거를 만들어 보고 생각보다 그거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니까 우리 이거 정부 지원 받아서 해보자라고 해서 결국엔 다 미국의 영향을 받고 하는 거고, 실제로 미국 내 중국인 개발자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를 단순히 우리나라에서 중국인을 배제하다 이 문제가 아니야. 난 오히려 좀 다른 걸 더 의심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너무 정치적인 얘기를 하기엔 내가 정치 전문가가 아니라서 내가 할 말은 없지만, 어쨌든 그냥 엔지니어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 그냥 어쩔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다. 그거 만약에 쿠팡이 안 뽑으면 다른 회사들이 그 고급 인재들 다 뺏어 갈 거거든. 2억 3억 하는 인재는 저렴한 인재들이 아니잖아. 고급 인재들이잖아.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뭐 뽑는 게 나쁘지 않을 수 있지. 근데 나는 솔직히 시스템 관리자를 굳이 중국인을 왜 뽑았는지는 모르겠어. 그런 접근 권한 있는 부분은 확실히 꽁꽁 싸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옛날에 KT 쪽에서 일한 적 있었거든? KT 쪽 같은 경우는 외주를 많이 줘가지고 거기서 외주 개발자들이 거의 개인정보는 API 호출로 일부 하루에 1000건 막 이렇게 쓰고 그랬었어. 그게 내가 한 6, 7년 전 일하던 회사거든? 근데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한이 있었어요. 접근하는데. 삼성 SDS 쪽에서도 그 프로젝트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고객 정보 쪽은 그렇게 바로 접근 못했어요. 그 중간중간 이렇게, 난 프리랜서니까 거기 뭐 정직원 아니니까 그 일만 해주는 직업이긴 해서 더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정직원이라도 고객 정보에 바로 접근을 다이렉트로 하게 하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특히나 외국인들 먹튀하고 도망가는 거 되게 많은데 왜 그렇게 했을까 모르겠어. 어쨌든 좀 되게 안타깝고 너무 화가 나고 막 이런 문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아, 어쩌다 한국이 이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최소한 우리 같은 그런 이렇게 교육기관 이렇게 1대1로 해가지고 되게 고연봉으로 하고 우리나라 이제 대들보가 될 수 있는 뛰어난 개발자를 많이 만드는 곳을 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욕은 하지 말았어야지. 그래서 저는 그냥 쌤통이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계속 국비 지원이나 하시고 4개월 교육받아서 열심히 좋은 개발자가 되시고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4개월 교육받아서 2억 3억 되는 개발자들 대체가 과연 가능할까? 우리나라에서 그런 전문적으로 그런 잘하는 개발자 육성하는 시스템이 잘 돼 있을까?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지만 결국엔 이렇게 꼼꼼하게 코칭을 해가지고 이제 네카라쿠배 장터 많이 다니죠. 지금 경력자들 친구들. 뭐 네카라쿠배 장터 다니는 게 팀노바 졸업생들한테 그렇게 자랑은 아니에요. 그냥 많이 다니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튼 참 저는 쌤통이다 생각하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만 하고 뭐 그러다가 이제 뭐 헬조선 헬조선 하면은 그냥 뭐 그때 싹 빠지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